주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 명절 한가위로 가족 친지 여러분과 함께 기쁨과 풍성함으로 행복한 시간 보내셨는지요? 추석 연휴의 향기가 아직도 남아있는 가운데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것에 대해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도 열심히 달려나가며 새로운 도약을 위한 시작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약속하면서 창1동 뉴스팀 힘차게 출발합니다. 창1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새로운 아침 모두에게 활력과 기운이 넘치는 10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도 준비한 노후 난방 설비 교체 비용에 대한 지원과 실행할 수 있는 초안산 가드닝 센터 소개, 그리고 로봇, AI, 가상 증강현실 등 최신 과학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패널님들 세 분 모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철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청취자님들 황금 연휴 알차게 잘 보내셨나요? 패널 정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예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소식은 우리 배철란 패널님께서 준비하셨죠?
네.
부탁드립니다.
네. 서울시가 중앙지역난방 공동주택 노후 난방설비 교체 비용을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렇군요. 최근에 가스요금이 많이 올라서 서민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었는데 아주 좋은 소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도시가스 요금 상승으로 가계 부담이 커진 가운데 서울시가 공동주택의 노후 난방설비 교체 비용을 최대 90%까지 지원하는 에너지 효율화 지원 시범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한국부동산원 공동주택관리정보시스템에 따르면 지역난방, 중앙난방 기준 2022년 12월 기준 53.9% 상승했다고 합니다. 현재 서울시내 공동주택의 난방 방식 비중은 개별 난방 68%, 지역난방 27%, 중앙난방 4%인데요. 특히 중앙난방 방식의 공동주택 대부분은 준공 후 20년이 지난 건물로 에너지 효율이 낮은 곳이 많아 주민들이 불만이 커지고 있어 서울시는 노후 공동주택의 열사용 설비 효율을 개선해 난방 품질을 높이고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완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그럼 이 같은 좋은 제도를 서울시가 어느 정도 지원한다는 계획인가요?
예, 먼저 중앙난방을 사용하는 임대 공동주택이 폐열 회수기를 설치하면 설치비의 최대 90%를, 중앙난방을 사용하는 공동주택 내 증기보일러의 스팀 트랩 교체 비용은 최대 70%까지 지원합니다. 폐열 회수기는 단지별 최대 4천만 원까지이며 설치 시 3년간 의무적으로 운영해야 하며 스팀 트랩은 단지별 최대 1천만 원까지, 그리고 교체 시 필요한 진단 비용과 배관 교체 비용을 함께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역 난방을 사용하는 공동주택은 급탕에 사용하는 예열 열교환기는 2000년 이전에 설치한 설비로 최대 4천만 원, 차압 유량 조절 밸브 교체는 최대 600만 원, 고온부 및 배관의 보온재 작업 비용은 최대 300만 원까지입니다.
네, 그럼 주민들이 신청할 수 있는 곳은 어딘지 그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신청은 공동주택관리사무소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를 통해 오는 12월 5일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보조금 심의 등을 거쳐 최종 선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과 신청 방법은 서울시 에너지정보 누리집 또는 서울시 녹색에너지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노후로 벌어지는 열 에너지를 줄여서 겨울철 난방비 부담도 줄이고 따뜻한 겨울도 보낼 수 있도록 많은 공동주택에 참여하여 좋은 혜택을 누릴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은 정현수 패널님께서 준비하셨죠? 네, 부탁드립니다.
네, 23년 5월에 개관했는데 아직 생소한 분들이 많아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자연 속 쉼터이며 초록 식물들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인 창1동에 위치한 초안산 가드닝 센터입니다.
네, 주민들을 위한 반가운 소식인데요. 자세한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식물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잔잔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이며 계절에 따라 다른 표정으로 자라나는 생명의 움직임을 가까이서 지켜볼 때 몸과 마음을 아우르는 치유의 효과를 누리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지척에 이런 가드닝 센터를 두고 있는 저는 가끔 행복함을 느낀답니다.
예, 그럼 행복을 줄 수 있는 가드닝 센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센터 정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제주 화산석을 사용하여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온실 속에 독특하고 다양한 식물이 자리하고 있으며 온실 끝자락엔 정원사의 작업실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셀프 플랜트바에서 구입한 식물을 직접 분갈이 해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초록 책방에는 90% 이상이 식물과 가드닝 관련 서적으로 준비되어 있어 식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 정원사의 놀이터라는 공간은 야외 정원과 개방형으로 조성되어 있어 이름 그대로 소소한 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이며 25명 정원의 단체 수업이 진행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식물 상담소가 있네요. 현재는 주로 허브를 이용한 차 수업과 텃밭에서 재배한 작물로 응용한 수업을 진행하고 차후에는 식물의 건강 상태 상담도 해주는 곳이라고 하네요.
네, 아주 좋군요. 그럼 또 다른 장소 소개할 곳도 있나요?
네, 이번에는 실외로 옮겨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습 정원을 만날 수 있는데 일부분은 사회적 가드닝에 참여한 어르신들이 월요일 아침마다 가꾸는 텃밭이 있고요. 그 외 장소는 다양한 허브 식물이 심어져 있어 가히 허브 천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원 위쪽에는 예술 공방인 도자기 체험 공간 시설이 자리하고 있는데 서울시에서도 흔치 않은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가마실, 물레실, 각종 기구들을 잘 갖추고 있어 손쉽게 도자기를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직접 만든 나만의 도자기 작품은 한 달 건조 작업 후 수령해 갈 수 있습니다. 센터 탐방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유익한 여가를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프로그램 진행사항을 전해드리면서 끝맺음을 맺을까 합니다. 프로그램 내용은 정원 산책, 가드닝 일일 체험, 도예 일일 체험, 나만의 머그컵 만들기 등이며 선착순 모집이니 관심 있는 분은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될 것입니다.
예, 정현수 패널님께서 정원 산책 및 일일 체험 등 힐링할 수 있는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김혜리 패널님께서 준비하셨죠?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우리 동네 10월 개관을 앞두고 있는 서울로봇 인공지능과학관에 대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서울로봇 인공지능과학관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네, 4차 산업기술, 교육, 체험 거점으로서 로봇, AI, 가상 증강현실 등 최신 과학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한 위치해 있는 서울 동부권은 15개 대학이 위치해서 인적 자원이 풍부하고 홍릉 일대 10여 개 기술연구소 등 기술 자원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지적 특성을 살려 인근 대학, 연구소, 기업과의 협력 체계도 구축하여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인재를 양성한다고 합니다. 창동 아우르네 2024년 개관 예정인 서울사진미술관 등 인근에 조성 중인 문화시설과 연계하여 기획 전시, 축제, 포럼 등을 공동 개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2030 MZ세대 관심을 이끌어낼 차별화된 기획 전시를 통해 전시 트렌드를 주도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이 같은 과학관은 어디에 위치하며 규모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 그닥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도봉구 창동 1-25번지이며 지하 2층, 지상 4층으로 커다란 타원 형태의 독특한 디자인을 구현한 건물입니다. 서울시는 이곳 서울로봇 인공지능과학관에서 4차 산업혁명을 생활 속 체험하는 교육의 장으로 만들고자 한다며 창동 상계 신경제 중심지 조성사업과 연계해 서울 동부권을 넘어 대한민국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예, 김일희 패널님께서 4차 산업에 대한 로봇, AI, 가상 증강현실 등 과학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추석 연휴의 다음 날이고 새롭게 시작하던 10월이어서 그런지 처음 방송하는 마음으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끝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서울시가 중앙지역난방 공동주택 노후 난방설비 교체 비용을 지원한다는 내용과 창일동에 실행할 수 있는 초안산 가드닝 센터 운영에 대한 소개, 그리고 4차 산업기술 교육 체험 거점으로서 로봇 AI, 가상 증강현실 등 최신 과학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 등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셨는지요? 저희들은 주민과 청취자들을 위해 더욱 유익하고 다양한 소식을 가지고 2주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경섭, 패널의 배철남, 정연수, 김혜리, 작가 창일 뉴스팀, 제작의 창1동 방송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 광고입니다. 창1동 방송국 운영은 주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방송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는 2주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